어, 지금 그럼 지금부터 어, 벤츠 비이백 더블유 이사오 모델 차박 캠핑 세팅 평탄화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비이백 더블유 이사오 모델 같은 경우는 어, 일단은 좌석 시트가 이렇게 들립니다. 네, 이렇게 들리고, 일단은 좌석 시트를 들기 전에 운전석과 조수석에 시트를 최대한 위로 올렸다가 앞으로 최대한 당겨 주시고 등받이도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구십 도 형태로 최대한 앞으로 밀착이 되고요. 이게 최대한 앞으로 가려면 시-, 어, 전동 시트 이 모델 자체를 약간 위로 들어야 돼요. 아래로 들면, 위로 들지 않으면 이게 최대한 앞으로 안 갑니다. 그래서 앞으로만 가게 되면 이게 다 간 거고, 위로 올려서 최대한 앞으로 시트 자체를 당겨줍니다. 그러면 이 정도 공간이 나오게 되죠. 이거 보시면, 어, 공간이 많이 나왔죠. 이 공간이 약 사십 센티미터 정도, 그 정도가 나옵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제가 왼쪽 손이 좀 아파서 못 쓰니까 오른쪽 손으로만 좀 보여드리니까 조금 느리게 할 수도 있어요. 조금 양해해 주시고요. 이렇게 시트를 두 개 다 육, 육 대 사분할 시트 자체를 이렇게 들어줍니다. 그럼 구십 도로 세워져요. 세워진 상태에서 비이백 더블유 이사오 모델 같은 경우는 여기 레바가 있어요. 이렇게 손잡이 레바. 여기 보시면 가까이 보실게요. 요 화살표 표시 있죠? 예, 위아래로 빠졌다 낀다. 그러면 요 레바를 당기면 시트가 이렇게 위로 올라와요. 이렇게 빠졌습니다. 그러면 시트를 이렇게 밖에 내려놓으시고, 마찬가지로, 어, 이쪽 시트도 요거는 아까 사, 사분할 정도는 빠졌고, 이제 육분할 정도의 시트도 마찬가지로 레바에 당기고 이렇게 빼줍니다. 이렇게 하면 시트가 빠지고 레일만 남게 됩니다. 잠시만요. 제가 조금 손이 <laughs> 어깨가 안 좋아서 일단은 좀 세워놓고 갖다 놓고 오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렇게 좌석 시트 레일만 남는데, 이 레일 자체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그리고 이 부분 있죠. 이 부분과 시트의 요 부분이 서로 닿아서 구십 도에 플랫이 되게끔 평평하게 얘가 더 이상 안 내려가게 붙잡아주는 레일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이쪽에 레바를 당겨서 쭉 해서 앞으로 눕혀주시면 이렇게 멀리서 보실게요. 그러면 구십 도로 평평하게 그 지지대가 받쳐주고 있죠. 튼튼합니다. 반대쪽도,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등받이 시트 레바를 앞으로 당기면 이렇게 당겨집니다. 당겨서 앞으로 놓으시면 아까 요 지지하는, 음, 프레임과 요 홈이 있죠. 요 홈이 딱 맞닿아서 시트가 더 이상 안 내려가게 해서 이렇게 구십 도로 평평한 플랫이 됩니다. 요 상태면 지금 요 공간과 요 공간이 약 사십 센티미터 정도 공간이 남아요. 요 공간은 또 어떻게 메꿔주는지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clears throat> 그 부분은 이제 제가 미리 설치는 해놨는데, 어, 아이들 놀이방, 차량 놀이방 매트라고 있어요. 그 매트를 이용해서 제가 요, 요 매트가 약 사십 센티미터가 조금 넘는데 사십 정도? 그러면 이 공간이 갔다가 내리면 이렇게 평평하게 돼요. 물론, 물론 요 부분은 원래는 덮어져 있던 부분인데 요 양 옆에 보시면 합판을 뺄 수 있게 돼 있어요. 요 합판을 빼서 그 부분만큼 오려서 톱으로 잘라서 다시 넣은 겁니다. 원단도 그렇게 그만큼 잘라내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평평하게 됩니다. 그럼 이렇게 하면은 평탄화는 끝났어요. 잘 보이시나요? 멀리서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그쵸? 네, 조금 더 멀리서 볼까요? 예, 그러면 평탄화가 완전히 끝난 모습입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매트를 깔 건데, 저는 매트를, 발포 매트를 제작해서 만들기도 했지만 최근에 제가 구입한 매트는 비백에 딱 맞게 만, 만들어 나온 자충 매트 제가 찾았어요.
그러면 이, 요 자충 매트는 어, 길이가 백구십, 그리고 너비가 백삼십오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이쪽에 짧은 쪽 너비가 이 비이백이 약 한 백이 정도 나오는데 요게 백오인데 딱 맞아요. 여기도 딱 맞고 양옆에 지금 시트 부분이 넓혀졌던 부분도 백삼십오라서 지금 딱 맞습니다. 그럼 제가 한번 문을 다시 한번 닫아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두 명이 잘 수 있는 공간이 자충 생겼어요. 자충 매트는 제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서 미리 바람을 조금 넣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좀 앉아 볼까요? 이렇게 바람이 들어가서 폭신폭신하고, 그리고 제가 신장이 한 백칠십 정도 되는데 백구십 센티미터의 공간이 나오다 보니까 제가 제 끝에서 이렇게 누워도 어, 사람이 실제로 누웠을 때는 자기 키보다도 오히려 발이 펴지기 때문에 더 긴 전장을 가진 게 좋은데, 저는 백칠십인데 실질적으로 누웠을 때 발까지 펴지는 길이를 계산하면 약 백칠십 후반 정도 될 거예요. 여기 보시면 그랬을 때도 안전하게 이 차 안에 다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둘이서 침낭을 덮고서 이제 잠을 잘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다음 주에 화요일날 수술하게 되면 저도 이제 자충 매트는 오늘 도착해서 이렇게 세팅을 해봤고요. 어, 색깔도 그렇고 쿠션감도 그렇고 아무래도 발포 매트보다는 자충 매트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일단은 푹신푹신한 느낌도 있고 그렇게 높지 않아서 좌식 생활도 가능해요. 비이백 같은 경우는 제가 비이백은 높이가 어, 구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데, 그럼 실제로 앉아보면 제가 신장이 백칠십이고 제가 앉았을 때도 약 한 삼, 사 센티미터 정도? 한 삼 센티미터 정도는 여유가 있어요. 천장이 닿지 않아요. 그리고 이쪽 썬루프 쪽은 더 여유가 있어요. 썬루프 쪽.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비가 오거나 추울 때, 아니면 바람이 많이 뭐 강풍주의보가 있을 때는 안에서도 썬루프를 열어놓고 간단하게 음식을 해 먹을 수 있고, 뭐 차라든지 아니면 간단한 라면 정도, 이 정도는 해 드실 수가 있어서 이 비백은 차 크기에 비해서는 실질적으로 실용적인 공간, 쓸 수 있는 공간이 너무 많아서 저도 이 차를 구매하기 전부터 충분히 알아봤지만 너무너무 만족해요.
음. 자, 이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지금 자충 매트 공기를 열어놓으면 자, 자동적으로 공기가 채워지고요. 여기가 베개 부분이에요. 저쪽에는 그 공기주입구 입으로 좀 불어서 넣으면은 이렇게 베개 부분을 쓸 수도 있고, 저 같은 경우는 베개 부분을 이 부분을 사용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바람을 빼서 이렇게 접고, 제가 쓰는 베개는 솔직히 이 부분은 조금 천이 미끌미끌한 재단이라 저는 약간 쇠무로 된 원단의 베개를, 자충 베개를 따로 갖고 있어서 그 부분은 여기다가 베개를 놓고 사용할 것 같습니다. 뭐 근데 따로 베개 준비 안 하셔도 이렇게 하면 요 에어 있는 부분에 누우셔서 잠을 두 분이 정도 한 백팔십 정도까지는 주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러면 여기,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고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하고, 어, 제가 여기 지금 폴딩 박스라든지 체어라든지 아니면 랜턴 걸이대 뭐 <laughs> 요거는 <laughs> 등등 있고, 요거는 제가 지난 캠핑 때 갖고 갔다가 쓰레기를 담아왔는데 아직도 못 버리고 차에 뒀어요. 곧 버릴 예정이고, 음, 저는 이제 그래서 이렇게 시트를 뜯으면 좌석 시트를 빼서 캠핑을 가기 전에는 집에 발코니에 넣어놨다가 캠핑이 끝나고 나면 다시 들고 와서 엘리베이터 싣고 와서 끼워주기만 합니다. 그래서 거의 요즘은 제가 뒷자리에 사람 태울 일이 없어서 거의 빼놓고 다녀요, 집에. 그리고 이렇게 아예 세팅을 집에서 해서 차박지로 이동하기도 합니다. 예, 그러면 좋은 정보가 되셨으면 좋겠고, 비이백을 더블유 이삼오 모델을 생각하시는 분께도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